네, 오늘 또 금강경 어제에 이어서 인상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모든 중생이 무량한 복덕을 얻는다는 것을 다 안다. 왜냐하면 중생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다시 없을 때, 완전히 놔버렸을 때 무량한 복덕을 얻는다. 그걸 놔버리면 뭐가 된다? 부처가 된다. 그럼 부처는 무량한 복덕을 이야기할 것도 없이 그냥 이 우주와 하나가 되기 때문에 이 우주를 그냥 얻는 거죠. 이 세계를. 그거보다 더 그 위에 다른 것이 없기 때문에 무량한 복덕을 얻는다는 거죠. 그러면 어제는 아상을 했고 오늘은 인상을 하겠습니다. 인상이란 무엇이냐? 이게 사람 인자죠? 사람인, 사람. 사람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람 위의 다른 존재들과 다르다는 거죠. 사람은 본래 순우리말로 삶, 사는 존재를 사람이라고 하는데, 살아있는 존재 중에서 사람이 가장 위대하다는 것을 우리도 모르게 표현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이라고 말을 붙이는 거죠. 사람인데 사람도 사람 안에서 여러 가지로 스스로 구분을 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그저 그런 사람, 큰 사람, 작은 사람, 권력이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돈이 많은 사람, 적은 사람. 그렇게 구분을 하면서 또 우리 존재를 스스로가 탁, 탁 구획을 나눠서 구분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조금 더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을 무시하게 되고, 또 좀 더 있는 사람을 보면 부러워하게 되고, 사람 사람마다 또 생긴 게 달랐, 다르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구분을 하게 되고, 잘생겼네, 못생겼네, 이쁘네, 덜 이쁘네, 그저 그렇네, 막 그런 식으로 또 구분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을 놔두고 사람보다 더 나은 존재, 하늘 사람들은 또 업이 가볍기 때문에 식탐이 끊겼기 때문에 몸이 필요 없이 그냥 영혼으로서 존재하는 거죠. 근데 그걸 또 그렇게 해서 구분해서 또 추구하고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죠. 또 동물에 대해서도 사람보다 못하다고 천대하고 무시하고 마음대로 죽이고, 곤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그렇게 우아래로 계속 위아래를 구분해서 좀 나은 것과 좀 덜한 것을 구분해서 계속 분별하는 게 인상이에요. 아상은 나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를 제외한 모든 거하고 나누는 것이고, 인상은 상하로 나누는 것. 그것이 바로 인상입니다. 그걸 나누게 되면 계속 뭘 하게 돼? 비교하게 돼. 비교해서 겉모습만 비교해서 같은 게 하나라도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거기서 계속 끊임없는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끝이 없어요. 비교하면. 공통점을 찾으려고 해야 돼. 이게 인상을 버리게 되면 모든 생명을 하나로 보는 모든 생명의 공통점을 찾게 되는 거죠. 나와 다른 사람과의 공통점. 단지 어느 순간 생각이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지금 현재 다른 사람이지만 본래 공통점이 무엇인가? 공통점을 계속 찾으면 쉽게 화합을 하고 쉽게 함께 할 수 있는 거죠. 어떤 문제도 함께 부딪히고 같이 나아갈 수 있는데 다른 점만 찾고 비교만 하게 되면 어느 누구하고도 함께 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공통점을 잘 찾으면 집에서 기르는 강아지 고양이하고도 진정한 가족이 되고 진정한 반려가 되는데, 우아래로 나누면서 나는 너보다 낫고 니는 나보다 덜하다고 계속 그 분별심을 가지고 살면 같이 있더라도 같이 길을 가더라도 생각이 항상 다른 데로 가 있고 서로가 서로에게 진정한 의지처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근데 인상을 버리게 되면 이 세상을 하나로 볼 수 있는, 어느 누구와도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 아량, 포용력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포용력이 생기게 되면 항상 편해. 어디 가나 누구하고도 편하게 같이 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어떤 것도 같이 쉽게 단합해서 헤쳐나갈 수 있고 더 큰 것을, 나 혼자는 못했던 것을 다른 사람과 같이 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무서울 게 없어. 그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히 백 퍼센트 완전하게 마음을 통할 수 있는 그, 그런 친구를, 그런 사람을 한두 명만 알아도 어떤 것도 해낼 수 있는 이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뿌듯한 마음이 생기는 거죠. 다 크게 하나로 봐버리면 그 모두가 다 내 것이고 그 모두가 다 누군가의 것이고 그걸 함께 공유하게 되는 것. 그랬을 때 나의 삶의 영역은, 생각의 영역은 그만큼 넓어지는 거죠. 그게 바로 인상을 버렸을 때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걷는 사람이 <laughs> 뛰는 사람이 있고, 뛰는 사람이 나는 사람이 있고, 나는 사람 위에 누가 있다? 먼저 가 있는 사람이 있다. 먼저 가 있는 사람 위에 또 누가 있다? 안 가도 되는 사람이 있다. <laughs> 안, 안 가도 되는 사람도 있어. 굳이 거기까지 걷고 뛰고 날고 미리 가 있고 그러냐고. 안 가도 그냥 편안하면 되는, 행복하면 되는 거죠. 네. 오늘 금강경 여기서 마치겠습니다.